예, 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성과확산포럼 세부 영역별 추진 사례 사례 발표 섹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섹션의 좌장을 맡은 안산대학교 혁신지원사업단 김성중입니다. 예, 오늘 발표는 진행된 사전에 배포된 자료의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각 발표는 일정 관계상 발표자분께 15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발표 15분이고 시간이 허락하는 범주 내에서 플로어에서 질의응답을 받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바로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표 순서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에서 평생직업교육 기능 강화 전략 프로그램 운영이라는 내용으로 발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발표자를 박수로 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미래교육처장 겸 평생교육원장 맡고 있는 홍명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고향이 대구에서 가까운 그 경북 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올 때마다 늘 여름에 이제 성묘하러 오는데 대프리카를 늘 느끼면서 대구 너무 덥다 했는데 사실은 겨울에 대구는 처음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구도 춥구나 이런 생각을 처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사계절이 있구나 느꼈고, 아마 이런 혁신사업 사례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 사실은 대학이 굉장히 이제 몸과 마음이 추운데 곧 봄날을 맞이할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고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순서는 저희가 그동안 대학에서 고민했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접근했는지랑 그걸 통해서 새로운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을 발견한 과정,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새로운 기회와 경쟁자들이 어떻게 나타났고 그것들을 극복하고 어떻게 변화와 성장을 이뤘는지, 그리고 우리 대학과 우리 미래교육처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렇게 순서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 미래 평생교육원은 우리 대학 이제 미래교육처에 있는 한 센터로 지금 조직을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 늘 이제 세 가지 문제를 고민하면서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학교의 비전과 미션을 달성할 것인가라는 고민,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더 나은 미래 교육을 준비할 것인가, 세 번째는 일반 학생이 아닌 어떻게 새로운 고객과 시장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세 개에 대한 질문을 늘 하면서 어떻게 새로운 평생교육 모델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마침 경기도교육청에서 교원이 언제든지 다양한 연수를 받도록 교원 연수 체제를 혁신하고 싶다라는 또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교육청에서는 지역 대학 기업과 협력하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교육청 산하에 있는 뭐 그 각 지원청에서 경기 남동 교권보호지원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저희 대학이랑 관내에 있는 센터인데요. 다양한 연수 힐링 체험 실습 프로그램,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싶다는 장학사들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새로운 모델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그 장학사들이랑 협의를 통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 기사에 나온 것처럼 저희 학교에서 교원들이 한 30명 정도 모여가지고 교사 갈등 관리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출발이 된 상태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동안은 사실은 평생교육원이라는 게 이제 B2C 모델로 대부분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체 프로그램을 기획하든지 아니면 교육부라든지 지자체 예산을 받아가지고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기획 프로그램, 물론 이제 교육부는 또 제안을 해가지고 선정이 돼야 되고 또 돈을 받은 이후에 아니면 또 자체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획하고 홍보하고 마케팅하고 그 다음에 고객들 관리하고 그 다음에 또 저희가 이천 지역이 평생교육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읍면동까지 그 주민자치회에서 모든 평생 프로그램을 사실은 저가로 다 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지역도 다 비슷할 텐데요. 그래서 평생교육원에서 뭐 비슷한 프로그램으로 해서 가격을 조금 올리면은 굉장히 가격에 민감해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참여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다음에 뭐 20대부터 막 50대, 60대, 70대까지 굉장히 그 고객 폭도 넓고, 그래서 불특정 타겟이고 굉장히 또 요즘 취향 중심의 그 트렌드에 따라서 너무 많은 취향들을 선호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심각한 레드오션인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우리 방향을 잡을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B2B 모델을 저희가 시작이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기도교육청이라든지 교육지원청, 교권지원센터가 플랫폼이 돼서 저희가 이쪽 장학사들이랑 컨택해가지고 프로그램만 잘 런칭이 되면은 그냥 여기서 학교로 이렇게 다 홍보를 해가지고 모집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는 이 기획단에서만 이 도교육청이랑 협의가 어느 정도 되면은 수강생 모집에는 전혀 사실 문제가 없는 이렇게 프로그램. 그래서 플랫폼, 경기도교육청과 이 교육청이 플랫폼이 돼가지고 저희는 쉽게 고객들에 대한 그 요구를 접근을 해가지고 새로운 좀 저희 자체로는 새로운 모델을 좀 시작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어떤 기회가 있냐면은 경기도교육청에 학교가 4,700개가 있고요. 교원이 12만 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원 수가 약 50만 명 됩니다. 이제 2, 3년 전부터 저희가 그 학생 수가 50만 이하로 떨어졌는데요. 그 학생 수보다 더 많은 게 이제 전국의 교원 수입니다. 그래서 경기도에 12만 명 있고요. 서울시에 7만 5천 명 정도가 있고, 그다음에 제가 오다 보니까 이제 대구에는 한 2만 5천 명의 교원이 있습니다. 전국에 50만 명의 교원인데 지금 현재 학생 수보다 더 많다. 이러한 새로운 시장이라보다는 이렇게 좀 그동안 못 봤던 시장을 저희가 접근했고요. 그다음에 도교육청에는 이제 교육지원청이 25개가 있고, 그다음에 교권보호센터가 6개. 그다음에 예산은 또 저도 이제 그동안은 좀 간과했던 건데 경기도 도교육청 예산이 22조입니다, 올해. 그 중에서 미래교육, 교원들의 미래교육과 교권보호 예산이 약 1조 원이라고 저희가 이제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돈이 이제 교육청으로 가고, 교육청에서는 교원들과 미래교육에서 어떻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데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저희 대학에서 접근해서 좀 해결해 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떻게 시장 진입했냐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도교육청에서 새로운 연수 포맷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재작년 2021년 11월에 지역 연수기관이랑 이제 MOU를 체결했고요. 본격적으로 작년에 저희 대학에 홍보 나가고, 그래서 이제 장학사들 대상으로 그래서 이제 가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리고 하다 보니까 교육청이라든지 다른 교육지원청에서 저희 대학을 많이 방문해가지고 새로운 프로그램들에 대한 기획 논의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지만 저희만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도교육청에서 직접 운영하는 연수원이 8개가 있습니다. 근데 주로 지금까지는 저 직무연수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새로운 프로그램을 접근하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은 유사한 민간 기관들이 사실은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를 위해서 저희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고 또 남과 다른 방법으로 또 지금의 없던 방법으로 어떻게 일을 할 것인가, 또 그걸로만 끝나지 않고 이게 참여하는 고객들의 어떻게 라이프 사이클을 어떻게 변화시킬까, 이런 문제들을 또 고민하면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했고요. 그래서 크게 앞으로는 개인의 굉장히 고독하고 외롭고 이런 시대가 지금 다가왔기 때문에 자기 돌봄이란 큰 주제와 자기 표현, 이렇게 두 가지 컨셉으로 저희가 전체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다음에 대학 자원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화 성장은 사실은 갑자기 일어난 건 아니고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몇 년 전부터 이걸 계속 준비를 했던 거에 잘 시기적으로 맞았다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평생교육원 자체 건물에 이제 숙소가 있습니다. 한 5, 60명이 그 숙박할 수 있는 프로그램 장소가 있는데 2인 1실로요. 그것을 좀 활용했고요. 또한 10개 숙소를 이렇게 힐링 프로그램 형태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명상이라든지 힐링할 수 있게 좀 그 숙소를 리모델링. 그다음에 식당도 학생 식당 외에 저 일반인들이 그 편안하게 식사할 수도 있는 식당으로 좀 여기도 리모델링 했고, 그다음에 저희 학교 내에 전통 한옥을 저희가 저희 학교에 학생들 명상 프로그램이 있는데, 학생들이 이제 명상하고라든지 뭐 예절을 배우기 위한 그 한옥이 있는데 이곳을 그 교원 프로그램이랑 연결하려고 고려했고, 그다음에 저희 대학이 만화역사박물관이 유명한데 이곳과도 연계, 그다음에 중기부 벤처 창업 중기부죠. 거기 메이커 스페이스 사업도 저희가 수주를 해가지고 이러한 여러 가지 학교 자원들을 이제 활용해가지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한 8월부터 해가지고 교원 연수를 5회 했고요. 교원들 335명을 했고, 더 이제 좀 효과적인 교장 교감 선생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 홍보뿐만 아니라 다른 평생교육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게 됐고요. 그래서 다른 이제 전통적으로 하던 프로그램이 청강 아카데미인데 이제 그 프로그램 수도 40% 이상, 인원도 50%, 그다음 매출액도 한 60% 이상이 증가를 한 상태고요. 그다음에 저희 자체적으로 했던 스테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런 거에 영향을 받아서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뭐 국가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요 사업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역사회 공헌에서 이제 1억 7,400만 원 받아가지고 중장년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이런 프로그램이랑 선순환 구조를 이뤄가지고 전체 평생교육원의 매출은 한 30, 교육 인원은 30% 정도 증가를 했고요. 매출은 한 20% 증가하는 이제 효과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교사 연수를 통해서 나름 프로그램도 굉장히 성과를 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팀이 구성되어 있냐면은 제가 미래교육처를 맡고 있는데 이제 총괄하는 미래교육 팀이 있고 이제 실행 전략 파트 쪽에서 평생교육원이랑 문화콘텐츠 아카데미, 메이커스 랩이 있는데 평생교육원은 이제 일반적으로 아는 뭐 취미라는 이런 건데 새로운 평생 모델 개발에 제일 집중을 하고 있고요. 문화콘텐츠 아카데미는 노동부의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사업이라서 재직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건물 관리를 이제 주로 맡은 담당. 그다음 메이커스 랩은 아까 보셨던데 정부의 다양한 메이커스에서 굿즈라든지 이런 걸 만들어서 저희 요 미래교육과 실행하는 요 팀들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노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만 그러니까 이제 비전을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V팀이라든지 미래교육연구센터, 대협력센터가 이 앞단에서 이 프로그램들이 잘 런칭이 될 수 있도록 비전과 미션들을 만들어내면서 여기서 프로토타입이라든지 이런 모델들을 실험을 하고 그거를 바로 여기 현실에 적용하는 이렇게 저희 조직을 구성해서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성과를 냈던 이유는 제가 이제 직원들이랑 늘 고민하는 문제가 학교의 핵심 가치를 공유를 하자. 그래서 대학의 비전과 가치를 공유하는 게 가장 큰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 생각해가지고요. 학생 늘 직원들이랑 같이 교류를 하고 있고, 저희 대학에서 야머라든지 팀즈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이걸 단위로 해가지고 늘 소통과 협업을 가장 우선 핵심 가치로 저희가 두고 제가 업무를 추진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여러 팀이 있는데 빠른 의사결정에 아마 그 조금 더 성과를 낼 수 있는 원동력이었다 생각하고요. 그 제가 처장을 맡고 있지만 문제가 생기면 바로 그 팀 구성원을 유기적으로 결합을 해가지고 전체 학교 차원에서 바로바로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결정을 했던 게 그 성장의 요인이 됐고요. 그걸 통해서 저희 조직 자체가 학습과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늘 고민하고 변화했다고 했던 것들이 이런 성과를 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학교도 전체 팀으로 사실 움직입니다. 저희 대학이 1996년도에 3개 계열 9개 학과 720명으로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 올해 26년이 됐는데요. 10개 스쿨, 12개 전공, 3,700명으로 성장했습니다. 이 성장 과정에는 끊임없는 이제 혁신의 과정이 이제 점철이 됐고, 거의 5년마다 이 혁신을 꾸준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서 지금 학생들 입학 모집이 굉장히 어려운데 저희 대학이 지금 계속 100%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 채운 대학이 이제 많지는 않은데 저희 대학이 꾸준히 이런 거의 5년 단위로 이렇게 혁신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연평균 지원금 이제 한 47억 정도를 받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대학의 비전과 혁신사업, 그다음에 평생교육의 목표를 이렇게 얼라이언스 했는데요. 저희 대학의 목표 비전은 미래 문화산업 선도하는 콘텐츠 중심의 이제 창의 인재 양성이 되겠고요. 그거에 따른 혁신사업, 요 지금 혁신사업의 목표는 콘텐츠 중심의 CK 창작 생태계 구현을 위한 혁신체계 고도화 실현. 그래서 19개 세부 과제가 있는데 그 중에 2개가 저희 평생교육의 과제로 돼 있습니다. 그 2개가 뭐냐면은 열린 교육을 통한 평생학습 체계 구축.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형태의 아까 말씀한 뭐 교사 연수라든지 뭐 기업체 연수라든지 그 비형식 교육을 좀 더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학생들을 위한 정규 교육은 점점 이렇게 축소될 수밖에 없는 지금 교육 환경이어서요. 비형식 교육이라든지 무형식 교육을 더욱더 확대하는 열린 교육을 저희가 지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사회에 이제 뿌리 어떻게 내릴 것인가. 저희가 실제로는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마장 면 단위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전국의 면 단위에 있는 대학들이 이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면을 중심으로 해서 더 확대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교원 단위는 경기도 전체 지역으로 지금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작은 곳에 뿌리 내린 효과가 점점 깊은 뿌리를 내릴수록 그 확대하는 것도 좀 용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빨리 끝내라. <laughs> 아마 이게 백남준 씨가 1992년도에 이렇게 한 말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역사는 우리에게 게임에서 이길 수 없다면 규칙을 바꿀 수 있다고 가르쳐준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저희가 지금 정규교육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비형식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우리 스스로가 이런 규칙을 바꿔가지고 따뜻한 봄날이 다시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홍명현 처장님의 귀한 발표 감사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혹시 플로어에서 혹시 질의하실 분이 있으면 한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없으신 걸로 알고, 아무튼 이 평생교육원을 통해서 지역사회와 협력할 수 있고 이런 프로그램으로 좋은 안을 제시해 주신 좋은 사례를 발표해 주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